좀 얄미운 게 약간 좀 빠르고 대충 던지는 느낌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예. 네.
그런데 핀 액션이 살벌하네요. 네, 안녕하세요, 임군입니다. 임군을 이겨라 시즌1이 끝났고 시즌2로 빠르게 돌아왔습니다. 시즌1에서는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었는데요. 이번 시즌부터는 참가자분들을 위한 상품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를 이기시면 바로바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소정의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시즌2의 첫 번째 게스트는 저와 똑같은 클래식 볼러고 연습 게임 때 보니까 라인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이동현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 보시고. 네.
네, 안녕하세요. 2019년부터 5월부터 4년 4개월의 구력점을 가진 평범한 직장인 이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시즌2부터 참가자분들이 이기면 바로 상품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자신 있으신가요?
네. 예. 네. 단판 승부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또 몰라요.
네. 이게 단판 승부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예. 예.
네, 최선을 다해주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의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
단판 승부인 만큼 한번 부끄럽지 않은 승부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선후공 결정하세요.
보고 치겠습니다.
제가 성공을 치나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성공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레인 상태가 정비하고 저희가 연습 게임 두 게임 친 레인입니다. 그래서 좀 마찰이 있는 레전드 솔리드로 치겠습니다.
역시나. <laughs>
나이스! 레인이 오랜만에 좀 촉촉한 데서 치니까 아우 좋네요.
아, 근데 잘 들어오네요. 이게 블랙 위도우가.
저는 거미 시리즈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긴장을 하셔서 약간 브루클린 존으로 던졌는데 핀 액션으로 다 넘어갈 뻔했습니다.
<laughs> 예, 예. 잘못해서 저 5텐 남았으면, 이거 큰일 날 거거든요.
<laughs> 그래도 1프레임에 긴장을 하셔가지고 다행히 이제 가면서 점점 풀리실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약간 볼링 치시는 스타일이 로프팅 구질이신 건가요?
저도 그 전편 영상에 봤던 그 덕수피님 약간 못지않게 레인 중앙까지는 던지진 않고 에임까지는 거의 던지거든요, 거의 제가.
네. 네. 덕수피디님은 완전 던지는 스타일이라면 본인은 적당히 던지는.
약간은 또, 예, 예, 적당히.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로프팅 스타일에 제가 좀 약한데 오늘 경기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4번이 웬일이죠?
갑자기 뒤통수를 빡 때리는 게 바로 임군 스핀 액션.
<laughs> 아, 이거 좀 너무하죠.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이 임군 스핀 액션을 지금 몇 명 동안 찍으면서 한 번도 안 나왔어요.
<laughs> 예. 아, 저, 예, 영상을 보면서 바뀌었는데 이렇게 뒤통수 치는 핀 액션을 못 봤거든요.
네, 제가 이런 식으로 가끔 어이없는 핀 액션으로 게스트분의 좀 멘탈을 흔듭니다, 제가.
네. 저도 한번, 예, 흔들릴 법 했죠. 예, 근데 저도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예, 한번 열심히 쳐볼게요.
예. 네. 네, 핀 액션 보여주세요.
예.
야, 안쪽으로 과감하게 굉장히 잘 던지셨네요.
예. 살짝 바깥쪽 쓸까 했는데 이게 좀 실수라면 실수일 수 있어요.
네. 네.
어떻게 안쪽으로 닿네요.
오히려 바깥쪽을 이용하는 것보다 동서울은 안쪽을 좀 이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예. 네.
이게 사이드가 약간 예민하거든요.
닫혀 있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살짝 오픈?
너무 빼면은 닫힌 느낌이고 적당히 빼면 뭔가 갑자기 확 들어와요.
예. 아, 네네.
갑자기 변해버리기 때문에 그거를 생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여기를 살짝 바깥쪽을 이용해서 치고 있는데 딱 만나니까 바로 쑥 들어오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를 이제 미리 나간다 그러면 이제 확 돌아버리죠.
네. 예, 확 잡히죠, 이게. 네.
네, 참고하셔서 공략해주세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확실히 로프팅이 핀 액션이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럼요, 이게 레인의 일정 부분 1, 20%는 안 쓰죠.
저도 이렇게 치고 싶은데 저는 던지면은 공이 그냥 찍 밀려버리더라고요. 이게 볼속이 너무 빨라서 그런지.
예, 구속이 좀 그래도 좀 있으시다 보니까.
네, 마른 레인에서는 가끔 이제 로프팅을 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일정하지가 않다 보니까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네. 네네.
혹시 로프팅에 꿀팁이 있나요?
약간 힘을 주면서 여기까지 해서 그냥 어느 정도 그냥 끌고 확!
네. 아, 그냥 여기서 확 확 던지는 게 로프팅의 <laughs> 중요 포인트입니다.
예, 확 던지세요, 그냥. 네.
네. 방금은 너무 안쪽으로 놨어요. 아, 바깥쪽을 태워야 되는데 안쪽을 태우다 보니까 약해지네요.
아이고. 예. 아.
믿습니다. <laughs> 아, 제가 좀 싫어하는 핀이긴 한데 집중해야죠.
다이아몬드 괜찮으시겠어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이, 일단 잘 잡으셨네요.
오. 네, 아, 근데 저게 진짜 돌까봐 조마조마한 커버거든요.
네. 약간 비켜 때리면 이것도 은근히 핀 하나 남죠.
네, 바로 목탁이죠.
네.
바로 목탁. <laughs> 연습 때랑 너무 다르시네요.
그런가요? <laughs> 이게 제가 실전파인가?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연습 때는 막 150, 180 치시길래 본게임 들어가니까 다른 사람이 됐어요.
예. 예, 그렇죠.
네, 와.
공격이 들어가는 순간 이게 약간 좀 DNA가 나오는지.
상품을 가져가기 위해서 정말 잘 치고 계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화이팅!
예, 화이팅!
안 남던 ten pin이 갑자기 나타나네요.
예. 저 ten pin은 조금 저한테는 좀 숙제라면 숙제핀이에요, 거의.
아, ten pin을 잘 못 잡으신가요? 못 잡으시나요?
적중률이 좀 떨어집니다, 제가.
아, 빨리 ten pin이 서야 되는데.
<laughs> 저도 남기면 안 되죠.
아.
<laughs> 네.
<laughs> 제가 일단 먼저 섰습니다. 근데 저도 ten pin 잡을 때는 항상 떨려요.
네. 네, 저도 떨려요. <laughs>
연습을 진짜 수백 번을 해도 ten pin 앞에만 서면은 쫄보가 됩니다.
네. 그러게요. 저도 이게 ten pin 나오면, 아, 이거 어떡하지? <laughs> 이렇게 좀 약간 좀 생각이 좀 많아지더라고요, 이게.
제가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 저 ten pin을 쉽게 잡기 위해서 왼손을 연습할까 그런 생각도 했어요.
예. 예. 아.
그래도 오른손으로 열심히 잡는 연습 더 하겠습니다.
예. 네. 안쪽. 야.
1프레임과 똑같은 실수를 하셨어요.
아, 안쪽 났죠.
근데 원투 라인으로 좀 좋게 가가지고 저는 솔직히 스트라이크가 날 줄 알았어요.
네. 네.
근데 이번에는 안 도와줬네요. 한번 봐줬을 때 제대로 쳐라 했는데 또 실수를 해가지고 볼링장이 거부를 했습니다.
예. <laughs> 예. 네. 이래서 볼링이 몰라요.
<laughs> 그쵸?
<laughs> 네. 나이스. 역시 임군.
약간 제 기술을 썼거든요.
아.
팔자 스윙.
<laughs> 팔자세, 예.
<laughs> 야, 나이스. 미스만 없으면 스트라이크예요.
네.
타이밍이랑 땡기냐 안 땡기느냐가 제일 중요한 관건인 것 같은데 제대로만 놓으면 그냥 뭐 ten pin 7번 그냥 싹싹 나갑니다 그냥.
네. 네. 이게 좀 운이 좀 따라주네요.
오우, 구라가 살짝 보였는데.
야야야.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아, 근데 항상 임군을 이겨라 찍을 때 구라핀이 잘 남았었거든요.
8번이 살짝 보였죠. 네.
근데 오늘은 또 쉽게 넘어가 줍니다. 시즌1 끝나니까 새 출발 새로운 마음으로 하라고 잘 넘어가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볼링 장기가 약간 도와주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야, 이거 보세요. 안 땡기니까 그냥 스트라이크예요.
어떻게 다 아다리로 넘어갔는데 그래도 스트라이크가 되네요.
네.
<laughs>
제가 봤을 때 5프레임에 안 땡기셨으면 지금 계속 이어가고 있을 거예요.
네. 네, 오프레임이 좀 크네요.
다행히 저한테 기회를 주셔서 저는 이제 놓치지 않고 밀고 가고 있는데 어느새 벌써 또 추격을 하고 계십니다.
예, 절대 뒤처지면 안 되죠.
네, 지금 뭐 9핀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네.
예, 그러게요. 예, 9핀 정도야 뭐 충분히 잡을 수 있는 핀이고.
아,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계속 가겠습니다.
네. 아우야.
제가 치고 좀 빨리 도는 스타일인데 돌 때 ten pin이 약간 서 있었던 것처럼 보였는데 그래서 다시 돌아봤거든요.
네.
근데 없어져 있더라고요.
네.
아우, 다행입니다.
야, 저거 남았으면 어땠을까요?
네, 저거 남았으면 이제 고민이 많아지죠. 아, 네, 10프레임을 어떻게 쳐야 되지?
예, 생각이 많아지죠. 예. 네.
<laughs> 야, 좀 얄미운 게 약간 좀 빠르고 대충 던지는 느낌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예. 네.
그런데 와, 핀 액션이 살벌하네요.
어야!
아! 제가 방금 <laughs> 밀어야 되는데 그냥 힘 빼고 쳐버렸어요.
예. 예. 아, 약간 리프팅이 더 걸렸나요?
아, 예, 이게 회전이 더 걸려가지고 끝에서 확 돌아버리네요.
네. 아, 좀 아쉬운데요.
생각 없이 좀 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살짝 노려봤는데 어림도 없었네요.
네. 저게 잘만 맞았으면 어쨌든 ten pin까지도 try 됐겠는데요?
네, 얇게 맞아야 되는데 끝에서 너무 도네요.
예, 예.
<laughs> 실수를 했지만 기회를 잡으셨으니까 멋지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 기회 한번 꼭 잡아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저는 일단 다 받고 기다려야 되고, 동현님은 하나만 치면 오버입니다. 기회를 진짜 잘 잡으시네요.
잡을 때라면, 예, 잡아야죠.
이 스윙인데, 아, 여기서 <laughs> 제가 왜 갑자기 힘 빼고 연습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너무 이기고 있다고 좀 자만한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이게 언제든지 <laughs> 뒤집힐 수도 있는 게 볼링이기 때문에.
그것도 제일 중요한 9프레임에 이렇게 사고가 나버려서 이게 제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부패름이 조금 아쉽겠습니다. 예. 아유, 문제는 아니죠. 그래도 잘 치신 분인데.
항상 마무리를 못합니다.
<laughs>
9프레임에 쳤으면 이미 오버인데 <laughs> 제가 기다리게 생겼습니다, 지금.
예. 근데 저도 모르잖아요. 10프레임에 저 9핀 쳐버리면 그거 또 얘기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라인이 너무 좋아요.
아유, 가찬입니다.
아, 라인이 너무 좋습니다. 간만에 하이 스코어 치나 했는데 너무 들떠 있었네요.
네. <laughs> 9프레임이 좀 너무 크죠?
<laughs> 네, 그래도 압박을 하고 있으니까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승리를 결정짓는 샷이었는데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나갔습니다.
네, 살짝 바깥쪽으로 나와버렸죠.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바깥쪽 잘못 쓰면 튕겨버린다.
네, 네, 확.
네, 그리고 지금 베이비 스플릿이 남았는데 잘 잡으시나요?
베이비예요. 저것도 6대4?
6대 4입니까?
예.
아, 승부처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파이팅!
아.
아! 여기 일로 오세요.
아.
진짜 볼링이란 스포츠 모릅니다.
야, 정말.
저는 다 포기하고 그냥 아, 첫 판부터 졌구나, 상품권 꺼낼 준비하고 있었어요. 근데 다시 넣었어요. 이렇게 딱 보자마자 사이드를 갑자기 쓰시길래 볼 텐데 이 생각했는데 튕겨가지고 하필 베이비 스플릿이 남았어요.
예. 아, 너무 아쉽네요.
네, 아, 정말 저는 9프레임에 빼고 10프레임에 빼고.
<laughs> 아.
아, 근데 너무 재밌는 경기가 나왔는데요?
네.
네, 저는 이제 막 혼자서 나 계속 갈 거야 하다가 갑자기 확 내려가 버리고, 이제 동현님은 한번 빼셨지만 계속 끝까지 추격했지만 다시 마지막에 딱 처음과 중간과 마지막에 실수를 하셨네요.
네. 네, 그쵸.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 5프레임, 10프레임이 너무 큽니다. 아.
네, 제가 비록 지셔서 상품은 못 드리지만 먼 길 오셨으니까 제가 음료수라도 하나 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laughs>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유튜버 분하고 어떻게 보면 첫 대결인데 <laughs> 아쉽긴 하지만 <laughs> 좋은 경기를 그래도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네. 아, 오늘 재밌었나요?
아이, 너무 재밌습니다.
신청해주시는 분들은 다 한 분 한 분씩 연락드리고, 아무래도 이게 본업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멀리까지는 가지 못하는 점 양해 말씀드리고요. 동솔이나 이제 뭐 다산 쪽, 구리 쪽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제가 언제든지 다 촬영을 할 수 있으니까요. 뭐 이제 참가자분들을 위한 상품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나오셔도 됩니다.
네.
뭐 잘 치건 말고 나오셔서 그냥 즐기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쵸, 예.
네, 꼭 신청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잊을만 할 때 갈 거예요, 연락이.
그쵸.
<laughs> 그러면 오늘 구독, 좋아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고생하셨어요.